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2024년 2월 26일이고요. 아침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이 이수진을 패대기 쳤다고 아주 그냥 이수진이 개딸들을 공격했는데요. 개딸들이 또 반격에 나서자 이수진이 개딸과 김어준에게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니네 대표님이라고 이재명을 가리키면서 아주 그냥 총폭탄을 퍼부었는데요. 그런데 이수진 대신 꽂아 넣으려고 했던, 동작을에 꽂아 넣으려고 했던 추미애, 별 영향가가 없어서 버려졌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 정말 망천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민주당의 망해가는 얘기, 이수진의 융단 폭격 여러분들께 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딸들이 이수진에게 문자를 보냈다는 겁니다. 우리 대표님 미워하지 마세요. 그러자 이수진이가 니네 대표님이 나를 패대기 쳤는데 라고 문자를 보냈다는데요. 문자 보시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수진에게 한때 응원 많이 했습니다. 이성을 찾으시고 힘내십시오. 우리 대표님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라고 했더니 이수진이 니네 대표님이 나를 패대기 쳤는데 니네 눈엔 대표한테 당한 사람들은 전혀 안 보이니? 라고 반박을 했습니다. 이재명의 대표 팬카페 재명이네 마을에 올라온 문자 메시지 사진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컷오프에 불복해서 탈당을 선언한 이수진과 이재명의 지지자가 어제 오전 주고받은 내용이라는 겁니다. 첨부한 사진을 보면 이재명의 지지자는 한때 의원님 응원 많이 했습니다. 이성을 찾으시고 힘내십시오. 우리 대표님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라고 보냈습니다. 그러자 이수진은 니네 대표님이 나를 패대기 쳤는데 니네 눈에는 대표한테 당한 사람들은 전혀 안 보이니? 라고 답장을 나누면서 이 이재명과 관련된 사망을 다룬 세 건의 기사도 함께 첨부해 보냈다는 겁니다. 작성자는 존댓말로 우리 대표님 미워하지 말라고 보냈더니 답장이 온 겁니다. 참 무섭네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재명의 지지자들은 한때 뽑아주고 지지해준 국민에게 너라니, 역시 시스템 공천 잘 걸러냈다. 진정한 수박을 찾았네. 공천 탈락했다고 해서 이렇게 나오냐 등의 반응을 보였다는 겁니다. 해당 게시물은 수백 개의 댓글과 다른 온라인 커뮤니티에도 확산이 되는 상황이 벌어졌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재명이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는 게 이수진의 얘기 아니겠습니까? 백현동 사건 관련해서, 그리고 이거 무기징역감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수진은 이재명 지지자들은 너를 공천 안 한 거 보니 시스템 공천이 맞구나. 어디서 똥 뿌리냐. 다시는 정치하지 마라 등의 더 이상 열거할 수 없는 막말 문자를 보내고 있다면서 이러니 이재명 주변 사람들이 극단 선택을 하는 것 아니겠느냐.
저도 억울함과 비정함이 극단 선택에까지 이를 이끌겠다는 걸 절감했습니다. 라고 얘기하기도 했는데요. 자, 이수진이 또 글을 올렸습니다. 이재명 지지하시면서 허위 악성 문자 보내시는 여러분, 오해를 풀어드린 이후에도 어거지 문자 댓글 다는 그런 나쁜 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재명에게 마지막 기회가 있을 때 검찰개혁 해야 된다고 쫓아가 말했는데 이재명이는 패스트트랙으로 하면 된다면서 기회를 놓쳤습니다. 제 말대로 물론 이제는 대통령 거부권 행사로 안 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측근들 비리와 불공정에 대해서까지도 증거까지 전달하면서 충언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알고 봤더니 친명이었던 이수진이 왜 아웃이 됐는지를 알 수가 있는 내용입니다. 자기가 나름대로 이재명 측근의 비리에 대해서 증거까지 전달하면서 충언을 했었다는 거예요. 당연히 아웃되죠. 지역구에 김어준의 민주당 힘빼기 여론조사 발표를 필두로 현역 의원인 저를 뺀 여론조사가 계속 돌면서 당원들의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또한 이상한 여론조사가 전국적으로 돌면서 당대표 측근들의 불공정한 장난질이 감지됐습니다. 투트랙이었다는 얘기죠. 김어준의 여론조사 꽃, 그리고 그 소위 말하는 수상한, 정체를 알 수 없는 그 여론조사, 투트랙으로 움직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의원총회에서 지도부가 이런 식으로 하면 서울선거 진다고 세게 비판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지도부는 전혀 바뀌지 않았고, 그리고 그 사이 백현동 판결을 보고도 실망해서 탈당 선언을 하려고 했는데 지역에 계신 당원들을 먼저 배신할 수 없다는 주변의 만류로 며칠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컷오프 당한 것입니다. 이재명 지지자 여러분, 알아보고 악질 문자 보내세요, 제발. 그리고 제가 며칠 당해봤는데 이대로는 안 되겠습니다. 적지 않은 분들이 억울하고 폭력적인 댓글이나 문자로 극단적인 선택을 했고 앞으로도 그런 억울한 죽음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약자들을 위해서라도 지금부터는 끝까지 추적해서 법적 대응을 단호하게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지금 이재명 주변 사람들이 더 죽어나갈 수 있다라는 게 이수진의 생각입니다. 그런데 민주당에서는 이수진이, 민주당 정도가 아니죠. 이재명이 직접 전화 걸어가지고 경쟁력이 떨어진다, 1, 2% 앞서는 것 같고 어디 되겠느냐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데 막상 추미애도 영향가가 없어서 이광재한테 동작을 나가라고 했다가 거절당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이광재 전 국회 사무총장에게 서울 동작을 출마를 제안했지만 거절당한 것으로 확인됐다는 겁니다. 동작을에서 현역인 이수진이를 배제한 민주당은 당초 추미애의 투입을 검토했습니다. 하지만 경쟁력 측면에서 이수진과 큰 차이가 없자 이광재 투입까지 검토한 것으로 분석된다는 겁니다.
민주당은 이광재에게 동작을 출마를 제안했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당의 관계자는 당의 출마 제안에 이광재가 분당갑에서 이미 시작했는데 어떻게 동작으로 다시 갈 수 있느냐, 도의상 이유로 거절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서울 종로 출마를 검토했던 이광재는 지난 14일 경기 성남 분당갑에 출사표를 던지고 선거 준비에 나선 상태입니다. 이광재 공천이 확정되면 현역인 안철수와 빅매치가 예상되지만 이재명의 측근인 김지호 당대표 부실장이 경선을 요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초 당에서는 동작을의 추미애 카드를 유력하게 검토했는데요. 국민의힘 공천이 확정된 나경원 전 의원과 판사 출신 전직 중진급 여성 의원 간의 매치업이 될 수 있다는 측면을 고려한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에 추미애는 소위 여성 3인방 트로이카라고 지금 임혁백이도 띄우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신명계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 실제로 동작을에서는 그간 이수진을 빼고 추미애를 포함시킨 경쟁력 여론조사가 여러 차례 돌았고, 동작을을 지역을 전략지역으로 선정해서 이수진을 컷오프시켰습니다. 이런 흐름이 당에서 이광재의 투입을 검토했다는 것은 추미애의 낮은 경쟁력 때문인 것으로 풀이된다는 겁니다. KBS 여론조사에서도 나경원 전 의원은 44%, 반면에 추미애는 33%에 그쳐서 승리할 수 없을 정도의 격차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이수진을 투입했을 경우 오차 범위 내에서 접전을 벌이는 것으로 조사됐다는 겁니다. 현역 의원 배제라는 초강수까지 두고 추미애를 고려했던 지도부 입장에서는 난감한 상황에 처한 셈이라는 거죠. 당 관계자는 추미애가 동작을 출마를 강하게 원하고 있지만 내부 여론조사에서도 경쟁력이 낮아서 고심이 깊어지고 있는 것으로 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사실 자기네가 여론조사하면 아무래도 잘 나오게 돼 있어요. 뭐 먼저 물어본다든지 아니면은 뭐 과거에 그 직함을 먼저 앞에 붙인다든지 뭐 여러 가지 방식으로 해서 유리하기 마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미애가 경쟁 자체가 될 수 없다라는 것, 그야말로 민주당이 판단력이 그 집단적 사고가 수준이 떨어진다라는 것도 될 수 있고요. 또한 이재명은 총선 승리에 관심이 없다. 본인에게 조금이라도 협조적이지 않으면, 화가 될 정도가 아니라 협조적이지 않으면, 협조를 하더라도 목숨 바쳐 자기에게 그 방탄 앞에 나가가지고 고기방패가 돼줄 생각이 없는 정도라면, 깜빵을 이재명 대신 가줄 생각이 없는 정도라면, 차은우보다 이재명이 잘생겼다라고 얘기할 수준이 아니라면 공천을 주지 않겠다라는 건데요. 결국 이재명 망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제 무너져가는 민주당, 우리는 하나가 돼서 끝까지 방심하지 말고 승리를 위해 나가고요. 이수진은 열심히 이재명을 저격하면서 4월 10일까지 그 한 몸 불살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뭐 이수진 공천조라 이런 얘기 절대 아닌 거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죠? 자, 승리의 길로 다 같이 가고 또 한 주도 열심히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